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물을 받아두고 물을 잡고 있습니다. 여과기가 들어가 있고 히터도 들어가 있습니다. 히터가 들어가 있어서 물이 미지근하니 좋았습니다. 이렇게 물을 받아둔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주행성 도마뱀이죠. 우리 bearded dragon들 온욕을 시키려고 물을 잡고 있는 겁니다. 사실 뭐 이렇게 여과기까지 틀어놓을 필요는 없는데 해외에 있는 제 친구가 저에게 bearded를 공급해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온욕을 이렇게 시키더라고요. 사실 뭐 여과기가 있어도 이거 온욕 중에 똥 한번 싸면은 물 다 깨지거든요. 무슨 의미가 있나 싶지만 한번 따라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바로 이 친구가 좋겠네요. 저희가 데리고 있는 red bearded dragon 중에서 가장 저렴한 친구입니다. 싼게 비지떡이라고 이 녀석 먼저 온욕을 시켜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물 깊이가 상당히 깊습니다. 엄청 깊죠? 이 친구 뒷다리가 땅에 닿지도 않는 그런 깊이인데 일단은 여과기가 있어가지고 여과기를 잡고 얼굴만 내놓고 반신욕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우리가 이제 물높이를 낮춰가지고 개체가 편안하게 코를 내밀고 숨 쉴 수 있도록 그렇게 물높이를 권장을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런 등 상부 같은 데가 물속에 잠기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이렇게 해보니까 얼굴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이 충분히 물속에 다 잠기고 있습니다. 표정을 보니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요즘 들어서나 이렇게 beardie 온욕을 하고 이렇게 깊은 물에서는 전혀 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가 저도 이제 bearded dragon에 대한 편견 아닌 편견이 있었거든요. 일단 우리가 bearded dragon 하면은 건개형 파충류로 알고 있잖아요. 건개형, 사막지대에 서식하는 건개형 파충류라고 생각을 하고 저 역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깊은 물에 몸을 담그는 온욕은 하지 않았었는데, 보통 이제 이 beardie, 그러니까 포고나 속에서 우리가 많이 키우는 vitticeps, 그러니까 이 bearded dragon 이 친구들은 호주 중부, 그러니까 내륙 지방에 서식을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뭐 이제 스텝이나 사바나나 아니면은 숲이어봤자 뭐 유칼립투스가 있는 코알라 숲 뭐 이런 곳에서 보통 서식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말 그대로 사막지대에 살기 때문에 물하고 친하지 않은 건개형 파충류로 저도 생각을 하고, 사실 그게 맞는 말이죠. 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번에 이 친구의 이런 온욕법을 보고서 공부를 좀 해봤더니 얘네가 내륙지방에 사는 거는 맞지만 이렇게 서식 범위가 이렇게 있으면은 로컬별로 이쪽에 해안가 지역에 좀 겹치는 이 해안가 지역에 서식하는 로컬도 있다고 합니다. 바닷가 쪽에 살고 있는 vitticeps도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런 애들은 또 물을 좋아하고 수영도 곧잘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막상 물에 담궈 보면은 별로 불안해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너도 일로 와봐.
다른 친구도 한번 넣어볼게요. 너는 여기 잡아. 거기 잡고 있어. 이거 봐요. 그죠? 편안해 합니다. 이게 뭔가 얘네 DNA 속에 수륙 양용의 DNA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편안한 모습입니다. 이 뱃속에 보면 공기를 빵빵하게 넣어가지고 뭐 별로 뭐 수영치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물에 자동으로 뜨는 것 같아요. 다른 친구 한번 넣어볼게요. 너는 이쪽에 붙어. 이쪽에. <laughs> 자, 편안하게 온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사막지대에 살다 보니까 물이 귀하잖아요. 실제로도 애들 오줌 싸는 거 보면은 이제 마른 오줌이죠. 요산을 싸요. 이제 체내 수분 손실량을 극도로 줄이려고 요산을 싸는 건데, 한편에는 이런 말도 있어요. 얘네가 잡식 도마뱀이잖아요. 곤충만 먹는 게 아니라 풀도 먹는데 풀을 뜯어 먹음으로써 수분을 곁다리로 섭취해야 되는 그런 건조한 환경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육식성이었지만 풀을 뜯어먹게 됐다. 요런 카더라도 있습니다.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뭐 그럴듯한 얘기죠. 그리고 우리가 온욕을 시키는 게, 오, 난리 났습니다. 오, 안돼 안돼 안돼, 가라앉으면 안돼. 야, 친구를 잡지 마. 너 나와. 너는 오래됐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온욕을 시키는 게, 사람은 이제 정온동물이잖아요. 날이 추우면은 몸을 떨어가지고 체온을 올리고, 날이 더우면은 땀을 삐질삐질 흘려가지고 또 체온을 내려가지고 일정한 체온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 이 파충류들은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변온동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냉혈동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냉혈동물은 정확히 뭐 맞는 표현 같지는 않습니다. 피가 차갑진 않고, 기온이 차면 애들 피도 차고, 일광욕을 해서 애들이 따뜻하면 뭐 피도 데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변온동물이 맞는 표현인데, 이 미적지근한 물로 온욕을 시켜주는 것이 피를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러니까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온욕하면서 수분 섭취가 돼가지고 수분 섭취가 되면은 탈피 부전을 예방할 수가 있죠. 그리고 체온이 올라가고 신진대사가 돌아가니까 배변 활동도 촉진되는 긍정적인 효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해외 사육자들 사이에서도 bearded dragon은 필수적으로 온욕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해안가 지역에 근접해서 살아가는 bearded들 외에 이 친구들이 물에 들어갈 일이 얼마나 될까 싶겠지만은 뭐 사육함에 있어서 온욕을 하면 좋은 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 전문가들이 온욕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나와라. 그렇다고 막 너무 징거두시면 안 돼요. 이렇게 깊은 물에서 온욕을 하실 때는 꼭 이렇게 애가 편안하게 발을 디디고 있을 수 있게끔 뭐라도 좀 넣어주시고, 온욕이 또 너무 길면은 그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까 10분에서 30분 정도 이렇게 짧게 해주시면은 개체 건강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사막형 도마뱀 bearded dragon 신개념 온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 Thank you.